저는 노래를 하는 어, 정기고라고 합니다. 꼭 가수가 돼야겠다 뭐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은 별로 없었었고요. 어떻게 하다가 첫 녹음을 하게 됐는데 이제 그게 생각보다 어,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면서 이렇게 <laughs> 계속 음악을 하게 됐어요. 이천팔 년 십이월이었죠. 곡을 엄청 오랫동안 찾았어요. 근데 주변에 다 랩하는 친구들밖에 없고 어쩔 수 없이 타협을 하게 된 거지. 그러니까 아, 나는 보통 노래 부르는 사람들 같은 곡을 받을 수는 없겠구나. 그러려면은 뭐 한 마흔쯤 돼야 내가 할 수 있겠구나 싶어갖고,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대를 해보자. 그게 어, 내가 지향하는, 내가 하고 싶은 음악적인 색깔을 사람들한테 어, 보여줄 수 있는 첫 번째 솔로 싱글이 될 수 있겠다 싶어서 어, 그때 이제 만들어지게 된 게 byebyebye 첫 번째 솔로 싱글이었어요. 지금 제일 좋아하는 곡은 아무래도 블라인드. 어, 블라인드가 가장 애착이 가고, 왜냐면 블라인드가 어, 한 이 년의 공백기가 있고 나서 나왔던 싱글 앨범이고, 뭔가 어, 좋은 기억들이 많이 남았어요. 그러니까 뭐 좋다고 해서 뭐, 뭐 돈을 벌고 뭐 그랬던 게 아니고 그냥, 그냥 좋은 기억들이 남아 있어서, 그리고 그 곡으로 어, 뜻하지 않게 큰 상도 받게 됐었고, 뭐 여러모로 좋은 기억이 있는 곡인 것 같아요. 욕심은 많아요. 욕심은 많고, 어, 앨범의 자켓이나 어, 영상, 뮤직비디오 편집에도 관여하고, 뭐 카니발이라든지 이런저런 걸 많이 하는 게 내가 생각했던 걸 온전히 사람들한테 어, 전달을 하려면 지금은 음악만으로 끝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어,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본업이 노래다 보니까 어, 노래를 가장 열심히 하고 있는 거죠, 지금. 십이월에 지금 공연 한 세 개 정도? 세 개 정도 있고, 믹스테이프 준비 중이에요. 믹스테이프를 그냥 어, 무료로 아무나 들을 수 있게 그냥 발표하려고 준비 중이에요.
팬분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항상 음악을 할 수 있고 절대로 그런 팬분들이 어, 후회하지 않는, 어, 저를 창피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 있도록 어, 항상 어, 노력하고 준비 중이니까 어, 계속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